이제 내년 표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예, 자, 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사는 것, 그게 복이라는 말이지요. 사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을 멀리 하면서도 돈을 많이 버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을 등지고 배신하면서도 마치 형통하는 자처럼 계속해서 승진하고 진급하고 하는 일들이 잘 되는 것으로 보이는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결코 복이 아닙니다. 한여름에 한참 그렇게 여러 잡초들이 무성하였다가 겨울이 되면 다 소멸해버리는 것처럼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멀리하며 이 땅에서 얻는 그 보화들이, 또 지위가, 권력이, 또 여러 가지 인기들이 결코 복이 아닙니다. 참된 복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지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더욱더 복된 사람이요, 하나님을 멀리하면 멀리할수록 복에서부터 멀어지는 사람입니다. 실제로 천국이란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가 되어서 삼위일체 되시는 성부, 성자, 성령 그 하나님과 우리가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영생 복락하는 것, 그것이 바로 천국이요. 지옥이란 하나님이 없는 곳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없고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되어 버렸고 마귀와 귀신만이 득식을 거리는 지옥 불못, 그것이 바로 지옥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입니다. 할렐루야. 2016년 우리가 꿈꾸어야 할 소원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밀착되어서 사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일까요? 제가 간단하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그럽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예배를 누구에게 드립니까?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지요. 예배를 소홀히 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소홀히 하는 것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의 홍수 속에 살기 때문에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가 많다고 해서, 예배의 홍수 속에 있다고 해서 혹시 우리가 예배를 하찮게 여기거나 소홀히 여기는 것은 대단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배란 우리에게 주어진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엄청난 특권이기 때문입니다. 전날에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요. 그러나 가인의 제사가 하나님께 열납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모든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에게 주어진 엄청난 특권이 예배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천국 생활이 무엇이겠습니까? 천군 천사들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어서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저 영원한 천국에서 천군 천사와 더불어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지체로서 하나를 이루어 공동체를 이루어 하나님 예배하는 천상 예배에 지금 그림자와 같은 예배가 오늘날 이 땅에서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를 소중하게 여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 중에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이루 형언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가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어느 시대 모든 사람들에게 다 주어졌던 것이 아닙니다. 2016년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배에 목숨을 거는 것입니다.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2016년의 예배는 2015년의 예배와 질적으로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 앞에 늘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감사하지 못할까요? 왜 원망하고 불평할까요? 감사하지 못하고 찬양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중요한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너무너무 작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믿음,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믿음, 이 믿음이 있다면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특별히 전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원망하고 불평했는가를 잘 압니다. 하나님께서 참아주시고 또 참아주시고, 그러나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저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게 될 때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 1세대, 출애굽한 1세대들이 광야 생활하면서 끊임없이 했던 말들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광야에서 매장이 되기 위해서 나왔다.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칼에 맞아 죽기 위해서 나왔다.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이다. 끊임없이 했던 그들의 말 그대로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1세대 출애굽한 그들이 그렇게 원망하게 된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굳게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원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전날의 다윗이 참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와 찬양을 끊임없이 고백했던 사람인데 그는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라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지요. 그는 하나님께서 목자이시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힘든 일이 있어도 이 힘든 일, 이것이 우연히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간다고 할지라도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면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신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2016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나의 삶을 개인적으로 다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때때로 2016년에도 내가 원치 아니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국가적으로나 혹은 개인적으로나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어떤 어둠의 터널을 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다 섭리하고 하나님께서 관장하고 계시는 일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전날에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맡은 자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지요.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맡은 자들이 칭찬을 받았다는 것 우리 잘 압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맡은 자가 하나님 이제 그 주인 앞에 굉장히 책망을 받게 되는데 그 이유 왜 그럴까요? 일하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왜 일하지 않았을까요? 그가 주인이 왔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요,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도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도 않는 데서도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그래서 두려워하여 당신께서 주신 이 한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이제 당신께 드립니다. 당신의 것을 받으소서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실패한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자신과 관계를 맺어온 주인을 굳은 사람으로 본 거예요. 좋지 못한 분으로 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좋은 분입니까? 사랑하시는 분입니까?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까? 그렇다면 그 믿음을 따라서 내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감사하며 찬송하는 그런 2016년 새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원망하는 자와 함께 하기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며 자신을 믿어주며 자신의 인도하심에 대하여 전적으로 순복하는 자와 우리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늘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드리는 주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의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하신 그 사건을 전파하겠다. 우리에게 있어서 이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신 가장 큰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십자가 사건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뭘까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가장 큰 소원, 그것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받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구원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이 구원 사역을 다 완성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을 불러 모으고 승천하시기 전에 저들에게 당부했던 마지막 말씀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지금 주님의 소원이 들리십니까, 여러분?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너희들이 이 사명을 따라 산다면 나는 너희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을 가까이 한다라고 하는 것은 추상적이거나 몽롱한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잠시 감정적 반응을 가지는 것만 가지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내 소원이 될 때, 하나님의 아픔이 내 아픔이 될 때, 하나님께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 위한 그 열심이 나의 열심이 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엄청난 희생 사건을 통절히 나의 사건으로 이해하고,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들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여 천사들을 제쳐두고 그의 제자들에게 복음을 위탁하였던 것처럼 오늘날 그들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우리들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소원인 것입니다. 이제 2016년에는 이런 사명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누군가를 위하여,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는 기도는 당연하겠지만 또 누군가를 위해서, 그것도 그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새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서 섬기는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서 양보하고, 누군가가 예수님 믿게 하기 위해서 내 것을 희생하고 내 것을 나누어 주고 바보처럼 핍박을 당하는 것을 오히려 기뻐하는 그런 새해가 되십시오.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는 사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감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의 소원을 내 소원 삼아서 복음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하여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너 잘 살았다 칭찬받을 만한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2015년을 주님 안에서 보내면서 이제 2016년 새해를 맞이하여 예배를 통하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여, 우리들이 보내는 삶의 순간순간 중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이제 다가오는 새해, 아버지 하나님, 이제 2016년 이 한 해는 더욱더 예배하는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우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경우에도 감사하게 하시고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소원을 나의 소원으로 삼아 주님께서 이루신 그 구원의 사건을 오늘도 전하며 살아가는 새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